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을 철저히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박물관에서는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하루에 삼 회 삼십 분씩 외기를 이제 백 퍼센트 받아들이고 실내 공기를 백 퍼센트 버리는 시스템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은 내외기 순환 시스템에 환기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동 제어 시스템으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깨끗한 공기는 들여보내고 더러운 공기는 밖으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가장 먼저 청소를 합니다. 소독제를 사용해서 전시물을 깨끗이 닦습니다. 손이 닿는 모든 부분을 구석구석 닦고 소독합니다. 아이들이 체험하는 의상도 빠뜨리지 않고 소독을 합니다. 박물관 오픈 전과 매 회차 쉬는 시간에 청소와 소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
놀러오세요.